안녕하세요. 이번에는 One Click으로 모든 거래처의 사업용 신용카드를 실시간으로 스크래핑 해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용 신용카드를 세무사랑 프로에서 스크래핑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사용 여로 이제 변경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세무사랑 프로에서 사업용 신용카드 실시간 스크래핑을 실행을 해주셔야 되고, 세 번째는 스크래핑된 사업용 신용카드를 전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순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크래핑 회사 설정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세무사랑 프로의 회계관리 모듈인데요. 회계관리 모듈 중에 맨 오른쪽에 데이터 연동 기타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 One Click Tax라는 이 메뉴들이 쭉 모여 있죠. 이 중에서 사업용 신용카드 스크래핑을 해서 전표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1번, 2번, 3번 3개의 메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메뉴가 스크래핑 회사 설정이고요. 두 번째가 스크래핑 내역 조회입니다. 세 번째가 사업용 신용카드. 첫 번째는 회사 설정에서 스크래핑 사용 여부를 설정해 주는 거고, 두 번째 내역 조회는 여기서 실시간 스크래핑을 실행하는 메뉴이고요. 세 번째는 전표 처리를 하는 메뉴입니다. 자, 회사 설정을 클릭을 하면 자, 왼쪽에는 회사 목록이 쭉 뜨게 되는데, 이 회사 목록은 여러분들이 회사 등록에 입력되어 있는 모든 회사들이 여기 목록으로 쭉 뜨게 되고요. 일단 회사 등록에 그 회사를 등록하고 나면 요 사용은 일단 미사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회사에 대해서 내가 스크래핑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면 요것을 먼저 사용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사용으로 바꾸신 후에는 그 회사에 대해서 오른쪽 화면에서 이렇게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여기에 거래처에 국세청 홈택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야 합니다. 요 위에 있는 전자세금 계산서는 세무대리인의 인증서로 홈택스 로그인을 해서 그 거래처에 전자세금 계산서를 불러오는데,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세무대리인이 아니라 거래처의 납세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서 그 내역을 이 프로그램으로 스크래핑을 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로그인 체크를 클릭을 하면 정상인지 오류인지를 알려줍니다. 비밀번호 오류가 5번 이상 나게 되면 이 비밀번호를 다시 변경하지 않고는 쓸 수 없게 되기 때문에 번거로워지니까 처음 입력을 한 다음에 꼭 로그인 체크를 해서 오류가 나면 다시 한번 입력을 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동의에다가 수입 납세자가 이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조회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묻는 건데요. 기타나 서면 중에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사용을 여로 해야만 이게 스크래핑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1단계 스크래핑 회사 설정 단계이고요. 2단계는 실시간 스크래핑을 해오는 건데요. 일단 메뉴는 스크래핑 내역 조회 메뉴를 이용합니다. 이 메뉴에 기능 버튼 중에 실시간 스크래핑이라는 요 기능 버튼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 먼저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고자 하는 이 거래처를 선택을 합니다. 이 실시간 스크래핑이라는 것은 내가 필요한 시점에 바로 스크래핑을 해오겠다라는 뜻이고요. 그 원클릭 택스에는 실시간 스크래핑 외에도 스케줄을 설정해서 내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모든 거래처에 대해서 스크래핑을 하겠다라는 스케줄 설정 방식이 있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실시간 스크래핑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내가 스크래핑을 하고자 하는 시간에 그리고 하고자 하는 회사 그리고 스크래핑할 항목만 선택해서 그때그때 할 때에 이제 사용하는 그런 스크래핑 방식이고요. 그래서 스크래핑할 회사를 전체를 선택할 수도 있고 필요한 회사만 선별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실시간 스크래핑을 클릭하면 선택된 회사를 스크래핑 하시겠냐고 물어보고요. 예라고 클릭을 하면 스크래핑 기간과 스크래핑 항목을 선택하는 이런 보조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스크래핑 기간을 분기별로 선택을 하든지 이렇게 반기별로 선택을 해서 스크래핑할 항목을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와 현금 영수증 사업용 카드들을 전체를 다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 중에 내가 원하는 것만 하나씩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금 영수증과 사업용 카드, 복지카드는 필요 없는 경우에 체크를 해제하면 되고요. 이렇게 원하는 항목을 체크를 해서 스크래핑을 하게 되고요. 이 사업용 카드는 보통 분기별로 국세청에서 자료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분기가 지난 다음 달 15일 정도에 자료 조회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분기 다음 달 이제 분기마다 우리가 부가세 신고를 하게 되니까 국세청에서 이번에는 며칠경에 사업용 카드가 조회됩니다라는 공지사항이 뜨기 때문에 그때쯤에 가서 사업용 카드가 조회가 되기 시작하면 바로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셔서 부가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크래핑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홈택스에 접속해서 이게 만약에 뭐 100개의 회사를 선택했다라고 하면 100개의 회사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각각 로그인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100번을 접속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접속이 다 끝나고 스크래핑이 완료가 되고 나면 이제 완료된 그 스크래핑 자료를 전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전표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사업용 신용카드라는 이 메뉴를 클릭해서 이 화면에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전표 처리할 회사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처리할 기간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구분은 사업용 신용카드와 화물복지카드도 여기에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 처리라는 것은 전표 처리를 말하는 건데요. 지금 여기 전표 처리가 아직 안 되어 있는데 전표 처리가 안 된 것만 내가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 전체가 아니라 전표 미처리라는 것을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사업용 신용카드를 작업할 때는 사실 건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도 밑에 보니까 합계가 136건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6개월 거를 한꺼번에 작업을 하게 되고 또 카드도 많이 쓰는 회사는 뭐 500건, 600건 사용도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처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여기 신용카드사별로 하나씩 선택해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예를 들면 뭐 일반 과세자만 선택을 해서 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구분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왼쪽 위에 보면은 조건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 검색에서 여기 뭐 삼성 카드만 선택해서 먼저 작업을 하겠다. 또는 뭐 여기 농협은행 카드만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겠다. 이렇게 카드사별로 조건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 거래처별로 조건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정사업본부라고 여기 있는데 자, 우정사업본부 건수가 많다. 그러면 우정사업본부라는 요 거래처만 요 조건 검색에서 선택을 해서 요것만 먼저 작업을 하겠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건 검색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표 처리를 이제 그 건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전표 미처리된 것만 조회해서 또 전표 처리를 하고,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 전표 처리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구분은 어떤 구분을 말하냐면, 여기 지금 보면 구분이라고 해서 일반 법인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가맹점이 예를 들면 이 풍성한 밥상이라는 이 음식점인데요. 업태하고 업종이 나오죠. 이 음식점이 일반 과세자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여기가 간이로 표시가 되고, 면세사업자인 경우는 면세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간이과세자를 선택해서 간이과세자는 전부 불공제죠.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불공제로 먼저 전표 처리를 하고, 또 면세사업자를 선택해서 불공제 전표 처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해서 전표 처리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 카드 이제 번호별로 이렇게 쭉 스크래핑이 돼 있고요. 요 카드 번호가 만약에 거래처 등록에 신용카드 매입 거래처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요 카드 거래처를 자동으로 또 등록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이 카드 번호를 가지고 동일한 카드 번호가 거래처 등록에 있으면 그 거래처 코드를 가져오고요. 동일한 카드 번호가 없으면 새로운 거래처 번호를 자동으로 이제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제 여부는 홈택스에서 이 건에 대해서는 불공제다, 공제다를 나름대로 홈택스에서 판단한 그 자료를 그대로 불러온 거였고요. 그 옆에 있는 공제 수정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건은 홈택스는 불공제로 했지만 이거는 접대비가 아니라 복리후생비이기 때문에 공제다라고 내가 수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공제 불공제를 나름대로 수정을 하신 후에 이제 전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제인 경우에는 카과로 매입매출 전표로 전송이 되는 거고, 불공제인 경우에는 일반 전표로 전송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여야 할 작업은 공제, 불공제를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계정 과목을 입력을 하는데 계정 과목은 여기 보면 자동 분개가 되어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 프로그램에서 가맹점 등록이나 거래처 기반을 보고 과거 1년 동안 이런 거래처하고 거래가 있었는지 등을 판단을 해서 그 과거의 자료를 기초로 그때 사용했던 계정 과목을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을 해주는데 요번에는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수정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이 되어 있는 것은 과거에 이 가맹점하고는 거래한 적이 없었다, 처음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계정 과목을 좀 더 유심히 이제 수정을 해 주신 다음에 이 계정 과목 수정과 공제 수정이 모두 끝나고 나면 이렇게 전표 처리를 클릭을 해서 전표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전표 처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는 방금 전에 전표 처리를 하고자 하는 그 데이터들이 보이고 오른쪽에는 이미 전표 입력이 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있다면 그 데이터들이 보여집니다. 이중으로 입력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같은 날짜에 같은 금액의 거래 입력이 있으면 그걸 보여주니까 이게 이중 입력이다라고 하면 그 건은 빼고 전표 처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전표 처리할 건들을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표 전송을 했다라는 이런 확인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One Click을 이용해서 모든 거래처의 사업용 신용카드를 실시간으로 스크래핑해서 전표 처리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